네네.
자, 일단 해마가 몰려들었는데,
다 몰려들었어요. 여기 수조에 있는
아, 이게 녹아야지 좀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못 먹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저는 에그박사가 멀리 멀리 날아왔는데 이것이 뭐가 있냐, 바로 해마를 양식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해마를 천 마리 정도가 양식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문이 열려있는 곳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해마의 양식장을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위에 보면요, 해마가 또 이렇게 건조가 돼 있어요. 해마는 한약 재료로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한약 재료를 사용하기 위해서 건조가 돼 있는데, 와, 여기 있는 해마만 봐도 지금 이렇게 뭐 굉장히 많이 몰려들고 있는데, 혹시 사장님 이렇게 몰려들고 있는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아, 항상 이렇게 밥을 주니까요.
네.
걔네들이 이제 그걸 인식을 하고 사람이 나타나면은 밥 주는 곳에 모여요.
아, 그 물고기 핸들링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몰리고, 아, 이쪽 제가 있으니까 밥을 주는 줄 알고 이곳에 제가 우르르르 몰려있는 것 같은데, 자, 해마 중에서도 크기가 굉장히 크다는 빅벨리해마, 배꼽이 크다고 빅벨리가요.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자, 일단 에그박사 봤던 그 해마보다는요 크기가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수컷이에요?
수컷인가요?
배가 있는 애들이 수컷이.
그쵸? 자, 맞습니다. 배가 이렇게 불룩한 애들이 다 수컷이에요.
하얗게 볼록.
하얗게. 오, 여기 여기. 오, 이거 거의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오, 왕,
배가 움직여요. 배 움직이는 거 봤어요. 봤어.
저 상태는 이제 교배를 하려고 준비 중인 배가 볼록한 상태는.
배 안이 움직여요.
아, 아, 교배를 하려고.
네, 이렇게 배를 이렇게 부풀리고 있다는 건 이제 교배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여기 안에 지금 아기 해마들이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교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유인하기 위해서, 아, 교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풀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네.
이 친구가 지금 굉장히 배를 많이 부풀린 거 봐서 첫 번째로 <laughs> 교배를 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배가 없는 친구가 암컷이겠네요. 여기 위에 있는 친구가 암컷이겠네요. 그러면 자, 여기 이렇게 양식이 되고 있는 해마는요, 관상용으로 이렇게 직접 키우기 위해서, 원래 자연에 있는 해마는 직접 키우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양식이 된 해마는 그나마 조금 관상용으로 키우기가 수월하다고 합니다. 양 박사님이 또 발견하셨는데 여기 있는 해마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해마는 좀 느낌이 다릅니다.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종이 다른 건가요? 아니면 뭐 새끼인가요?
네, 새끼입니다, 이게.
아, 새끼 새끼.
좀 전에 보던 거랑 한 오 개월 정도 차이 나요.
네. 아, 저건 완전 이제 어른이고요.
그죠? 일 년 넘은 애들이고요.
요거는 청소년 정도 되나요? 주니어?
그죠? 저희, 저희들이 한 스무 살이라고 그러면은 얘들은 한 십칠 세?
네. 아, 십칠 세 어른이 되기 전.
아,
네.
오, 이거 알비노 해마인가요? 완전 흰 색깔 해마도 있고요. 확실히 크기가요, 그 전에 좀 전에 봤던 해마에 비해서 크기가 굉장히 작은데 지금 배를 부풀리고 있는 또 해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배를 하기 위해서 배를 부풀린 게 아닌가 싶은데요. 해마가 헤엄치는 모습을 보니까, 이야, 오,
이거 무슨 행동이죠? 이거는 전문가님 <laughs> 갑자기 꼬아가지고 뭐 꽈배기를 만들어 버리는데요?
구멍 같은 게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캥거루의 배처럼 위에가 열리면서 거기다가 이제 알을 낳는다고 하는데, 오, 오 꼬리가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구나. 제가 그 사진을 본 적이 있어요. 해마 교배하는 모습이요, 하트처럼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랑을 상징하는 또 해마가 아니겠습니까? 그 헤엄치는 거 보니까 진짜 물속에 말이 이렇게 움직인 것처럼 헤엄을 치고, 또 지느러미가 굉장히 빨리 움직여요. 날개처럼.
그리고 한 마리 한 마리마다 색깔과 무늬가 달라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수조는요, 굉장히 굉장히 큰 해마들이 또 같은 해마인 것 같은데 여기 있는 해마는 또 엄청 커요. 이 무늬가 엄청 예뻐요. 표범, leopard 무늬를 가지고 있는 해마도 있는데요. 여기 있는 해마는 또 다른 해마인가요?
아니, 같은
같은 해마인데 크기가 엄청 커요.
한 사 년 정도.
네 살? 와.
이제 다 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예, 얘네들 다 어민.
아.
얘네들만 지금 이제 저희가 수입을 해서 키우면서 다 이제 나머지 애들은 다 지금 여기서 새끼를 낳고.
자, 여러분들 보면요, 뒤에 이렇게 망도 있고요. 그리고 서로 꼬리를 꼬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꼬리를 잡히면은, 잡히기만 하면은 꼬리를 베베 꼬는 이 해마의 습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망 같은 거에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꼬리를 꼰다고 해서 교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매달려 있는 습성 때문에 꼬리를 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헤엄을 잘 못 쳐서 그런 거죠.
사장님, 어떻게 하면 좀 해마를 좀 오랫동안 키울 수 있고 교배도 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수질 관리죠. 물 관리랑요.
아, 물 관리? 네.
네, 그리고 온도.
온도.
네, 그리고 온도는 거의 십칠 도에서 십팔 도 그 안에서만.
온도가 어떻게 되죠, 그러면? 네. 아, 십칠 도, 십팔 도.
예.
나중에 사용한 수저를 보면 여과기를 많이 돌리는데 여과기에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되도록이 물을 자주 갈면서 물이 항상 그 피에이치 농도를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어디 하시는 건가요?
어, 원래 다 이제 주는데요.
해마에게 먹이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일단 해마가 몰려들었는데, 아, 이게 녹아야지 좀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못 먹는 거 아닌가요?
다 몰려들었어요. 여기 수조에 있는.
좋아요. 네. 쫓기 시작하면 없습니다.
아, 그리고 확실히 진짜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확실히 크기가 큰 친구들이 상위에 있어요. 그래서 먹이를 좀 많이 먹을 것 같고요. 크기가 작은 친구들 좀 밑에 밀려나요.
이때 이제 또 싸움이 또 많이 일어나거든요.
아, 싸움.
그러면서 아, 옆에 보면 아가미가 있는데 얘네들이 만약 아가미를 쪼게 되면 또 죽습니다.
네네. 이 길쭉한 입의 특성이 있습니다. 진짜 빨대로 빨아먹듯이 쪽쪽쪽쪽쪽 하고 먹이를 먹는데요. 진짜 크기가 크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그만 먹이를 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해마 보면은 무늬나 크기나 색깔 같은 게 다 다르잖아요.
네네.
근데 관상용으로 나갈 때 그런 색깔이나 크기, 무늬에 따라서 가격도 따로 책정이 되고 그러나요?
가격은 따로 책정은 안 되고요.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책정이 되고요.
와, 그리고 노란 색깔 더듬이가 있는 해마는요, 와, 지금 보시는 해마가 진짜 위로 올릴 때마다 물총 같은 걸 또 한 번씩 쏘고 소리를 내요.
톡, 톡 이런 소리가 톡, 톡 소리.
네, 뚝뚝뚝 소리를 내요.
없어졌어요.
근데 얼룩말처럼 이 해마의 무늬를 보니까 똑같은 해마가 한 마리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비슷한 종은 있어도 아무래도 네.
완전 똑같은 무늬가 없네요. 여기서 제일 어, 크기가 제일 작아 보이는 해마한테 또 먹여주는 시간입니다. <gasps> 옆에 보세요, 옆에. 작은 해마한테 먹이를 주고 있는데 옆에서 지금 다 몰려들었습니다. 와.
자, 드디어 큰 해마한테, 네 살 된 해마한테 먹이 들어갑니다.
사 년, 와. 사 년이면 사람으로 따지면 몇 살쯤 될까요?
음, 사십 대?
사십 대요?
네.
자, 가장 위에 있는 해마가 아무래도 가장 강력하고 힘이 셀 것 같은데요. 우두머리, 우두머리 해마가 어떤 해마? 오. 와.
새우가
파워, 파워가 다르네요.
어, 파워풀하네요.
지금 밑에서는요, 올라가려고 경쟁이 붙었어요. 밑에 보면은 먼저 올라가서 먹이를 먹기 위해서 경쟁이 붙고 밀어내고 잡아당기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위에는 먹이를 먹기 위해서 경쟁한다면 밑에 있는 해마들은요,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아, 이 친구 진짜 크다. 이 친구 진짜 큰데.
지금 배에 꼬고 있고 지금 배가 다 뿔뚝한 상태라서 어떤 해마가 지금 새끼를 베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내려갔다가
그리고 이렇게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요, 서로 싸우면서 아가미를 많이 공격을 한다고 하는데요.
우와.
아가미가 공격당하면서 죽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해마가 키우기 어렵고 양식하기 어렵다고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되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아, 지금 이렇게 휘청휘청거리고 매달려 있는 친구들 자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늦잠을 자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또 먹이 주는 시간에 못 맞춰가지고 먹이를 또 못 먹게 되죠. 진짜 어마어마하게 작은 새끼 해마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여기 조그마한 진짜 실 같은 게 바로 해마의 새끼입니다. 빅벨리 해마의 새끼고요. 와, 너무 작아서 그냥 먼지가 떠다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게 해마의 새끼입니다. 배에서, 수컷의 배에서 있다가 태어나가지고 입으로 뽑아져 나오는 해마가 바로 이 해마입니다. 그 어미 해마, 아빠죠. 아빠 해마 크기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다른데요. 어린 좀 작은 사이즈는 한 열 마리 정도에서부터 크게는 한 백 마리 정도까지 새끼를 막 낳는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해마, 빅벨리 해마를 암컷과 수컷 한 마리씩 분양을 받아서요, 바로 연구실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자기들이 처음에 교배한 애들끼리만 교배를 절대 하거든요.
아,
얘들은 이제 한 번 교배한 애들만 죽을 때까지 교배를 해요.
아, 그래서 이게 그 부부의 커플의 상징이 된다는 게 해마라고 하는데, 교배할 때는 하트의 모습, 그리고 한 번 교배를 했으면은 그 커플만 <laughs> 교배를 계속 한다고 합니다.
네.
같이 붙어있는 애들을 <laughs> 분양받아야 짝일 수도 있다고.
그쵸.
요런 와, 멋있다. 와, 멋있어.
어, 얘가 따라오는데?
어? 어? 운명인가요?
<laughs> 그래.
자, 여러분 지금 수컷만 이렇게 뜰채로 뜨셨는데 옆에 암컷이 같이 붙었어요. 운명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뜰채에 저 꼬리가 딱 걸려가지고 같이 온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직 커플이 매칭 안 됐으면 충분히 커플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에그박사가 해마 양식장에 와가지고요, 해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